이 라구소스는 파스타, 라자냐, 피자, 라따뚜이, 오므라이스 등 다양한 음식을 만드는데 아주 멋진 역할을 해주는 소스예요. 오늘은 우리 엄마들이 어디 가기 전에 한 솥 가득 끓여놓는 곰탕이나 미역국 같은 라구소스 한번 끓여볼까 해요. 먼저 야채를 다져줄게요. 저는 당근, 토마토, 샐러리, 양파, 파프리카를 넣었어요. 여기서 없는 재료는 빼도 되고 좋아하는 재료가 있다면 더 넣어주셔도 좋아요. 샐러리를 넣으면 확실히 한 끗 다른 소스 맛이 나니까 많이 넣어주세요. 어머나, 이걸 어떻게 다 다지냐 하시는 분은 다짐기나 초퍼 같은 기구로 굵게 다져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오늘 생바질이 있어서 다져 넣어줬고요. 없으면 건바질이나 건오레가노 같은 향신료를 넣으셔도 좋아요. 이제 재료 준비 끝! 냄비에 올리브유 넉넉히 두르고 편으로 썬 마늘을 볶아서 마늘기름을 내주세요. 돼지고기를 먼저 넣고 볶아줍니다. 돼지고기를 조금 볶다가 소고기도 넣어주세요. 고기는 모두 핏물을 최대한 빼고 준비해주세요. 고기가 익어서 색이 변할 때까지 볶아줍니다. 집에 마시다 남은 레드와인이 있다면 함께 넣어주세요. 풍미가 좋아져요. 이제 준비해두었던 채소를 모두 넣어줍니다. 이야, 진짜 엄청 많죠? 바질하고 월계수잎도 넣어주세요. 저는 시판 토마토 소스를 넣었고요. 이 소스에는 우리가 넣었던 바질이나 월계수잎 같은 향신료가 이미 들어가 있어서 맛이 더 진하게 납니다. 취향에 따라서 토마토 퓨레나 생토마토와 토마토 페이스트를 넣어주시면 재료 본연의 맛이 더 살아나요. 소스를 끓이다가 버터도 한 덩이 넣어주세요. 맛이 더욱 진해진답니다. 이제 맛을 보면서 소금, 후추, 설탕으로 간을 맞춰주세요. 이때 약간의 치킨 스톡을 넣으면 레스토랑 맛이 나지요. 소스가 뭉근해질 때까지 잘 저으면서 끓여주면 됩니다. 파스타면 재빨리 삶아서 소스 넉넉하게 탁 얹어서 한 끼 뚝딱 하세요. 다음엔 라구소스 활용편으로 만나요. 안녕!